김용빈, 드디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출격. 티비조선의 아이콘에서 케이비에스가 탐낸 스타로 단 한 명이 초대, 초대형 출연료까지 트로트계와 방송가 전체가 술렁이고 있다. 현재 티비조선에서 가장 뜨거운 스타로 꼽히는 가수 김용빈이 마침내 케이비에스의 대표 음악 예능 불후의 명곡에 출연을 확정지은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건 최근 전국을 휩쓴 티오피세븐 멤버들 가운데 단 한 명, 김용빈만이 초대받았다는 사실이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 티오피세븐은 이미 전국 투어와 다수의 방송 출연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케이비에스는 과감히 김용빈만을 선택했다. 손빈아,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주혁진 등 쟁쟁한 멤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는 김용빈이야말로 현재 가장 상징적이고 대중적 파급력이 큰 인물이라며 단독 출연을 확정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섭외가 아니다. 그것은 곧 김용빈이 이미 동료들보다 한 단계 위에 올라섰음을 증명하는 상징적 사건이었다. 초대형 출연료, 역대급 대우. 방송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섭외에는 역대급 수준의 출연료가 책정된 것으로 알려졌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전했다. 이번 출연료는 사실상 예능계에서 김용빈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의미다. 케이비에스가 그만큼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 의미를 넘어 김용빈의 이름이 이제 방송 판도를 움직이는 키플레이어로 떠올랐음을 시사한다. 신동엽의 고백, 오래 기다렸다. 불후의 명곡 위 얼굴이자 진행자인 신동엽은 제작 발표회에서 이례적으로 김용빈의 이름을 직접 언급했다. 개인적으로 김용빈 씨를 만나기를 오래 기다려왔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늘 진심이 느껴진다. 이제야 우리가 한 무대에 설 수 있게 돼 기쁘다. 이 발언은 즉각 화제가 되었고 팬들은 신동엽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진다 며 기대감을 높였다. 팬덤 사랑빈의 폭발적 반응. 김용빈 팬덤 사랑비는 이미 축제 분위기다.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는 드디어 케이비에스 메인 무대 입성. 역시 김용빈, 탑 중의 탑, 불후의 명곡을 통해 전 세대가 울고 웃게 될 것 이라는 환호가 이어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단체 응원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방청석을 파란 물결로 물들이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방송가는 단순히 인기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케이비에스가 김용빈을 선택한 이유는 스토리텔링의 힘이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가족, 팬, 그리고 자신이 걸어온 길을 함께 담아낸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 각자의 인생 경험을 자극하는 심리적 거울이다. 티비조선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었던 김용빈은 이제 케이비에스라는 공영방송의 무대에 선다.
그것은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이 아니라 한 시대의 상징으로 도약하는 순간이다. 불후의 명곡 무대 위에서 김용빈이 부를 노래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김용빈 시대의 선포가 될 것이다. 티비조선 브이에스 케이비에스. 김용빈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전쟁. 한 사람의 스타를 두고 방송사의 자존심이 걸렸다. 김용빈의 불후의 명곡 출연 소식은 단순한 섭외가 아니었다. 그것은 곧 티비조선과 케이비에스의 보이지 않는 경쟁의 신호탄이었다. 티비조선의 아들, 케이비에스의 카드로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티비조선이 키워낸 최고의 보물이었다. 티오피세븐 전체를 전국구 스타로 만든 것도 티비조선이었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김용빈이 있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는 과감하게 티오피세븐 중 단 한 명, 김용빈만을 택하며 판세를 흔들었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다. 티비조선이 트로트 제국을 세웠다면 케이비에스는 이제 김용빈을 통해 국민 가수 이미지를 가져오려 한다. 두 방송사의 이해관계가 정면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이지 않는 협상과 출연료 경쟁. 김용빈의 섭외 과정에서는 치열한 협상이 오갔다는 후문이다. 티비조선 측은 자사 간판 스타의 이미지가 흔들리지 않게 관리하겠다는 입장을 견지했지만 케이비에스는 전례 없는 출연료와 특별 대우를 약속하며 김용빈을 설득했다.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 한 회 출연료의 문제가 아니다. 누가 김용빈을 더 오래 잡을 수 있느냐, 가 방송사 간 힘의 균형을 결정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